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119편 41절에서 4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주의 인자하심과 주의 구원을 내게 임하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나를 비방하는 자들에게 대답할 말이 있사오리니 내가 주의 말씀을 의지함이니이다. 진리의 말씀이 내 입에서 조금도 떠나지 말게 하소서. 내가 주의 규례를 바랐음이니이다. 내가 주의 율법을 항상 지키리이다. 영원히 지키리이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구하였사오니 자유롭게 걸어갈 것이오며 또 왕들 앞에서 주의 교훈들을 말할 때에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겠사오며 내가 사랑하는 주의 계명들을 스스로 즐거워하며 또 내가 사랑하는 주의 계명들을 향하여 내 손을 들고 주의 율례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이다. 아멘. 시편 119편 41절에서 48절까지 주의 말씀을 따라 자유롭게 걸어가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보겠습니다. 신자는 언제 어디서나 자유롭고 당당하게 살아가죠. 말씀을 따라서 단정하게 살아가며 복을 누리기도 합니다. 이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에 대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주의 인자하심과 주의 구원을 내게 임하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나를 비방하는 자들에게 대답할 말이 있사오리니 내가 주의 말씀을 의지함이니이다. 시편 기자는 주의 말씀대로 주의 인자하심과 구원이 자신의 삶 가운데 임하게 해주시기를 간구합니다. 그가 이렇게 구하는 이유는 자신을 비방하는 악한 자들에게 자신의 삶으로 반박할 수 있기를 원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신자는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의 복된 삶이 우리의 삶 가운데 풍성하게 이루어지기를 간구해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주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것을 사모해야 됩니다. 이것은 비단 우리의 삶이 평온하기를 바라기 때문만은 아닙니다. 물론 그걸 바라지만 말이죠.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부어주시는 기쁨과 평강은 믿지 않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증거하는 도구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신자의 삶은 복되어야 되겠습니다. 이 말은 신자의 삶에 고난이 없다거나 꼭 신자가 부자가 된다거나 병이 다 낫는다거나 하는 말을 하려는 것은 아닙니다. 물론 하나님은 우리 삶의 실제적인 문제들에도 선하게 역사해 주실 것임을 우리는 분명히 압니다. 그러나 주님의 섭리 가운데 그렇지 않을 수 있다는 것도 또한 우리가 인정해야 되죠. 그렇기 때문에 복음의 정수는 눈에 보이는 현상을 넘어서는 결과를 가지고 옵니다. 그것은 고난 중에도 평온하고 가난 중에도 질서 있고 여유 있으며 병이 들었음에도 웃음이 떠나지 않는 그런 삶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초월적 삶의 모습이 세상의 원리를 따라 살아가는 자들로 하여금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하나님의 존재를 생각하도록 만들어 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힘있게 역사하여 복음의 초월적 능력을 경험하며 살게 해달라고 간구해야 되겠습니다. 이러한 우리의 삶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주님께로 돌아오게 될 것입니다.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진리의 말씀이 내 입에서 조금도 떠나지 말게 하소서. 내가 주의 규례를 바랐음이니이다. 내가 주의 율법을 항상 지키리이다. 영원히 지키리이다. 시편 기자는 진리의 말씀이 자신의 입에서 조금도 떠나지 않게 해달라고 간구합니다. 그는 주의 율법을 항상 그리고 영원히 지키겠다고 선언하죠. 이것은 그가 얼마나 주의 말씀에 사로잡히기를 바라고 있는지를 잘 보여주는 말입니다. 여러분, 신자는 하나님의 말씀이 한순간도 우리 삶의 현장에서 떠나지 않기를 사모하고 간구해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사모해야 돼요. 왜요? 이것이 자연스레 이루어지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실제로 우리는 바쁜 일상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잊고 살아갈 때가 참 많습니다. 바쁘게 다가오는 여러 문제들이 우리의 마음을 바쁘게 하고 어지럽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정신을 차리고 잘해보려고 한다 해도 거친 세상 속에서 정말 거친 사람들 사이에서 말씀대로 살아내는 것이 어려운 문제이기도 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더욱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일상을 지배해서 정말 팍팍한 그런 순간 속에서도 그리스도의 향기를 풍길 수 있기를 소원해야 되는 거죠. 이러한 간절한 사모함이 있을 때 우리는 비로소 한 걸음을 전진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한순간에 모든 것이 바뀌기를 기대하는 것은 여러분 욕심이에요. 그러나 걱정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조금씩 조금씩 변화되도록 이끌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일상 속에서 순간순간 하나님의 선하신 능력이 나타날 거예요. 우리의 말투가 바뀔 것이고 태도가 바뀔 것이고 눈빛이 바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역사하기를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존재와 삶은 점점 더 복되게 바뀌어질 것입니다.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구하였사오니 자유롭게 걸어갈 것이오며 또 왕들 앞에서 주의 교훈들을 말할 때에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겠사오며. 시편 기자는 자신이 주의 법도들을 구하였기 때문에 자유롭게 걸어갈 것이라고 말하죠. 그리고 그는 자신이 왕들 앞에서 주의 교훈들을 말할 때에 수치를 당하지 않고 당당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편 기자의 말은 사도 바울의 자유롭고 당당한 삶을 생각나게 만듭니다. 그는 온 세계를 누비며 복음을 전했고 왕들 앞에서도 당당하게 복음을 전파했죠. 이것은 그가 복음에 완전히 사로잡혀 있었기에 가능했던 일인 것입니다. 여러분, 신자는 하나님의 말씀에 완전히 사로잡혀서 자유롭고 당당한 삶을 살게 해주시기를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법에 대해 아주 중대한 오해를 하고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법이 우리의 자유를 제한할 뿐 아니라 재미없는 삶을 살게 한다는 오해입니다. 실제로 믿지 않는 사람들 중에는 죽기 전에 믿겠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종종 있습니다. 왜요? 죽기 전에는 자유롭게 즐겁고 신나는 인생을 살다가 죽기 직전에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겠다는 그런 심산인 거죠. 참 얄팍하기 그지없는 말이지만 이 안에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일반적인 생각이 참 잘 담겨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 믿는 삶이 행복하지 않다는 거죠. 그러나 이것은 복음이 주는 자유함과 기쁨과 확신을 잘 모르기 때문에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실제 복음은 우리를 억압하지 않습니다. 도리어 자유의 복음을 따라 죄의 굴레에서 벗어나 자유롭게 의를 행하며 살아가게 되죠. 그리고 이러한 자유롭고 의로운 삶은 우리로 하여금 어떤 순간에도 또 어떤 사람 앞에서도 당당할 수 있게 우리를 만들어줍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히기를 사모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할 때 우리의 인생은 진정으로 자유롭고 복되고 당당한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결론을 드립니다. 여러분, 우리는 구원의 복된 삶을 이 땅에서 살아가게 해달라고 간구해야 되겠어요. 그리고 말씀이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힘있게 역사하여 우리로 하여금 자유롭고 당당한 삶을 살게 해달라고 간구해야 합니다. 주님은 우리의 인생을 복되고 아름답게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 주의 은혜 가운데 승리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